공투해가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한번 한번 깨져보고 돈도 한번 깨져보고 마음고생도 한번 해보고 이래야 이제 공투할 때는 이런 어떤 원칙을 가지고 해야 되겠구나. 제가 생각하는 공투 원칙입니다. 일 번은 뭐다? 명의는 한 명한테 모으는 게 아니고 공투자 모두 다 명의를 들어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한 명한테만 몰빵하면 돈을 받았는데 돈을 분배를 잘 안 한다든가 하여튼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최대한 공투자 모두 등기부등본에 등재시키는 게 저는 원칙입니다. 그리고 또 뭐 내가 좀 더 손해보겠다는 마인드. 반대로 내가 조금이라도 이익을 보겠다, 내가 일이라도 일 퍼센트라도 내가 좀 더 내 열심히 했으니까 내가 가지고 가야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 상대방은 나를 인정할 수도 있지만 기분 나빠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래 사십구 퍼센트 내가 가질게, 네가 오십일 퍼센트 해라 라고 하는 게 저는 제일 깔끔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중간에 들어가는 서류 작업, 공동투자협약서, 공증, 근저당이나 가압류. 근저당하고 가압류는 약간 좀 애매하긴 한데 최대한 협약서는 쓰고 하는 게 맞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공동투자의 원칙은 크게 한 요 정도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 빠졌다. 제일 중요한 거. 일단은 공투를 할 때 의사결정이 있어가지고 확실하게 제가 주도를, 주도를 한다기보다는 어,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그 상황에 대해서 확실히 알고 공투자 모두 A라는 사람이 제일 잘 아니까 내가 모든 걸 니한테 다 맡길게, 이게 아니고 두 명이서 공투한다고 하면 둘 다 그 내용에 대해서 확실히 아는 상태에서 투자를 해야 된다. 의사결정 부분이 한 명한테 미루는 게 아니고 공투자 모두 확실하게 의사결정을 해야 된다. 저는 일단 요게 제 공동투자의 원칙 네 가지입니다. 이렇게 하지 않는 공투는 저는 잘 안 합니다. 이해되시죠? 내가 일부 손해보겠다, 요거는 확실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내가 손해 안 보고 내가 무조건 다 이익을 받겠다 하면 처음에는 그래 이 사람하고 같이 공투를 할 수 있어. 근데 그 다음부터는 절대 그 사람하고 공투 안 합니다. 그리고 협약서 부분은 확실하게 한 장 쓰고 하는 게 좀 맞다고 보고, 그리고 어떤 사람한테 모든 의사결정이라든지 그런 거를 맡기고 하지 말고 내가 따져보고 그게 뭔지를 제대로 알고 투자를 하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마다 어떤 원칙은 다를 수 있지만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이 원칙을 만드는 계기가 일단은 물려봐야지. <laughs> 그냥 갑자기 계기가 생기지 않습니다. 한번 공투해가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한번 한번 깨져보고 돈도 한번 깨져보고 마음고생도 한번 해보고 이래야 이제 공투할 때는 이런 어떤 원칙을 가지고 해야 되겠구나, 이런 게 생깁니다. 그래서 한번 물려봐라. 공투를 또 무조건 피하지 말고 한 번은 해봐야지. 왜냐면 내가 돈이 다 없으니까.